안녕하세요. 담백한 브랜딩 드로우앤드류입니다. 오늘은 무슨 이야기를 할 거냐면요, 인스타그램 0부터 다시 시작한다면 뭐부터 할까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사실 이건 비밀인데요, 저는 이미 제 유튜브랑 인스타그램 세컨 계정을 새로 만들었습니다. 거기에는 드로우앤드류라는 이름도 쓰지 않고 저에 대한 정보가 하나도 없어요. 제 얼굴도 공개되지 않을 겁니다. 그리고 아무에게도 알리지 않았어요. 자, 그러면 다시 0부터 시작한다고 합시다. 그러면 저는 도대체 무엇을 할까요? 여기에는 기획 단계랑 실전 전략 단계가 있습니다. 저는 먼저 기획 단계를 이야기하고 뒷부분에 실전 전략을 이야기할 테니까 영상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보세요. 저는 이걸 긁지 않은 복권 전략이라고 부릅니다. 우선 저는 스스로에게 질문을 해볼 겁니다. 여러분도 지금 스스로에게 질문을 해보세요. 누가 여러분의 이야기를 세상에 전합니까? 시작은 여러분 본인 스스로 이야기하겠죠. 그리고 여러분의 친한 친구와 가족이 여러분에 대해 이야기할 겁니다. 좀 더 나아가면 여러분의 지인이나 직장 동료 또는 사업 파트너가 여러분의 이야기를 할 겁니다. 여러분이 페이스북이나 유튜브, 인스타그램, 블로그 같은 소셜미디어 계정이 있다면 여러분의 팔로워나 구독자들이 여러분의 이야기를 할 것이고, 더 나아간다면 여러분의 미래의 고용주, 클라이언트, 고객, 투자자, target audience 등이 되겠죠. 하지만 여러분이 스스로 이야기하지 않는다면 이 모든 과정은 생겨나지 않을 겁니다. 때문에 스스로 자신의 이야기를 할 줄 알아야 하죠. 저는 그동안 유튜브를 통해 수많은 소셜미디어 전략들을 이야기해왔습니다. 그 전략들을 통해서 좋은 결과를 만든 사람도 있었지만 그렇지 못한 사람들도 많았죠. 좋은 결과를 만든 사람들과 그렇지 못한 사람들, 그들의 차이점은 무엇일까요? 제가 생각했을 땐 브랜딩, 그리고 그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자신의 일을 하고 그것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이것만 제대로 한다면 어쩌면 여러분은 나머지 뒤의 내용들을 들을 필요가 없을지도 모릅니다. 아주 간단하죠. 자신의 일을 하고 이야기하는 것. 저는 스스로 제 이야기를 하는데 성공했다고 생각합니다. 많은 블로거들이 저와 제 컨텐츠를 소개하는 글을 써주고, 제가 따로 부탁하지 않아도 페이스북에 공유하고 인스타그램에 드로우앤드류 해시태그를 통해서 제 이야기를 전해줍니다. 제 퍼스널 브랜딩의 성공의 비밀은 좋은 마케팅이 아닙니다. 저는 그저 좋은 스토리텔러가 되었을 뿐이죠. 저만이 할 수 있는 이야기를 저만의 방식으로 이야기했을 뿐입니다. 미국에서 인플루언서가 된 사람, 유학생활 없이 해외 취업에 성공한 사람, 인스타그램으로 이름 없는 브랜드를 성장시킨 사람, 유튜브로 진정성 있는 가치를 전하는 사람, 두유같이 담백한 사람, 사람들이 블로그, 인스타그램, 페이스북, 유튜브에 저에 대한 이야기를 할 때 사용하는 말들입니다. 그런데 사실 이 말들은 모두 제 입에서 시작된 거죠. 스스로 먼저 이야기하지 않으면 퍼져나가지도 않습니다. 스토리는 전해질수록 더 큰 힘을 발휘하게 되니까요. 그래서 저의 퍼스널 브랜딩 전략은 이거 하나입니다. 자신의 일을 하고 그것을 이야기하는 스토리텔링이죠. 그러면 이제 저는 저의 세컨 계정으로 무엇을 할 것이냐? 저는 그냥 저를 믿고 또다시 제 일을 하고 제 이야기를 할 겁니다. 새로운 인스타그램에서는 매일매일 새로운 컨텐츠를 올릴 것이고 이거는 완벽할 필요는 없어요. 시간을 막 오래 들이지도 않을 겁니다. 유튜브도 그렇고요. 최대한 적은 시간을 들여 많은 컨텐츠를 생산해낼 겁니다. 그리고 반응이 있을 때까지 좋아요 숫자나 조회수 따위 신경 쓰지 않을 거고요. 제가 할 수 있는 상황에서 최선을 다해서 데이터를 쌓을 때까지 만들 겁니다. 그리고 그 데이터를 분석해서 발전시킬 수 있는 부분을 찾아 발전시키고 키워나갈 겁니다. 제가 그럴 수 있는 이유는 제가 무엇을 하는지 어떤 채널인지 아무도 모를 테니까 저는 부담이 없습니다. 실패해도 남들에게 창피할 필요도 없고요. 제가 좋아하는 일을 하는 거니까 시간이 아깝지도 않을 겁니다. 그리고 저는 이 일로 수익 창출할 수 있는 모델을 5개 정도 만들었기 때문에 사실상 구독자가 엄청 많이 없어도 충분히 수익을 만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딱히 시간을 버리는 일도 아니죠. 어때요? 진짜 완벽한 전략이지 않나요? 저는 이걸 긁지 않은 복권 전략이라고 부릅니다. 우리 로또를 사게 되면 발표하는 날까지 1등 당첨되면 뭐 할지 상상하면서 매일 설레었던 적 있죠? 나는 집을 사야지, 나는 차를 뽑아야지, 세계 여행을 해야지, 그런 행복한 상상을 하면서 괜히 그 일주일 동안 든든하고 그러잖아요. 저에게 퍼스널 브랜딩이 그렇습니다. 퍼스널 브랜딩을 하면 할수록 회사가 아닌 나의 브랜드 가치가 높아지는 거니까 이게 자라서 언젠가 나에게 로또를 터뜨려 주겠구나, 그런 생각으로 저는 매일매일 설레이면서 내일이 기대되는 삶을 살고 있어요. 거짓말 같죠? 진짜입니다. 여러분, 로또 1등 당첨이 어려울 것 같나요? 아니면 소셜미디어 퍼스널 브랜딩으로 성공하는 게 어려울 것 같나요? 당연히 로또 1등이 더 어렵죠. 그 몇백만 분의 1의 확률로 로또에 당첨되는 걸 상상하면서 설레어 하시면서 확률이 훨씬 높은 여러분의 브랜드 가치를 위한 퍼스널 브랜딩을 하는 과정은 왜 설레이지 않는다고 생각하시죠? 제가 지난 3년 동안 제 퍼스널 브랜딩 노하우를 담은 책을 만들게 되었어요. 정식으로 출판을 한다거나 그런 건 아니고요. PDF 전자책으로 만들어서 현재 크몽에 올려놓은 상태입니다.
혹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아래 링크를 참고해 주시고요. 리뷰를 남겨주시는 선착순 100분에게는 인스타그램 알고리즘 전략 팁 10페이지짜리 부록책을 함께 드립니다. 혹시 경제적 여유가 안 되셔서 전자책을 구매하시기 꺼려주신 분들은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항상 이 유튜브 채널에서 여러분들에게 공짜로 좋은 정보들, 좋은 가치들을 나눠드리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제 유튜브 채널 열심히 보셔도 충분히 퍼스널 브랜딩 잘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요, 여러분도 오늘 밤에 자기 전에 한번 나는 어떤 이야기를 할 수 있는지 리스트를 한번 적어보세요. 그리고 소셜미디어를 통해 이야기하세요. 그렇게 여러분들의 퍼스널 브랜드를 쌓아가면서 여러분도 내일이 기다려지는 삶, 내 일이 기대되는 삶을 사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드로우앤드류 가세요.